이언주에 대한 얘기를 해봐야 됩니다. 아까 전에
좋다. 좋다 벅스. 제 새 별명입니다. 좋다. 좋다 벅스.
조타클로스를 넘어서 조타벅스.
예, 이제 크리스마스가 끝났으니까.
크리스마스 끝났으니까 조타벅스.
예. 좋다 벅스.
조타벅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언주에 대한 얘기도 아까 해주셨는데 무려 6번인가 뭐 7번인가 이것도 헷갈리긴 하는데 당을 계속 바꿔가지고 결국에 민주당으로 가겠다라고 사실상 지금 발표를 했어요. 근데 눈에 띄는 게 뭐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재명이가 이언주한테 복당 권유를 했다는 겁니다.
예.
도대체 이재명의 속셈이 뭐라고 보십니까?
왜냐면 이재명은 이제 완전히 본인 일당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친명을 버렸어요.
네.
아니, 친명이 아니라 그 친문을 버렸어요.
친명까지도 버렸다. 아, 친문을 버렸다.
친문을 버렸어요. 친문을 누가 잡아줄 거냐? 친문 칼질을 하고 손에 피를 누가 묻혀줄 거냐? 이언주. 왜?
아.
반문의 여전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반문의 여전사.
조국 사태 때 삭발하고 막 이래가지고 넘어온 거잖아요.
예. 자, 이재명은요,
아.
그냥 사냥개 하나를 입양시킨 거예요.
<laughs>
<laughs> 사냥개를. 아니, 진짜요. 왜냐면 지금 친명, 친문을 둘 다 아우르고 갈라 그랬어요.
네. 그렇죠.
왜냐면 문은 가져가야 된다. 그래야지 일정 수를 채우잖아요.
그렇죠.
과반수를 채우니까.
예.
그런데 문을 가져가려 했더니 문재인 진짜 안 움직이는 거야. 왜냐면 지금 아직도 양산 못 갔잖아요. 왜 양산 가야 되는데?
이재명 못 갔네 아직도.
왜 신년에 인사 가기로 했다 못 갔잖아요.
아.
신년 일정이 문재인 예방 하나밖에 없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아.
왜냐면 이재명 눈에는요, 지금 다른 건 그래 다 꺼져.
네.
그래 이낙연 다 꺼져 다 꺼지는데 문재인 친문만 좀 잡으면 되지 않을까? 고민정도 지금 무릎 꿇고 있으니까 그래 친문만 잡아가지고 내가 친문은 어째 안고 가자 이랬는데 이게 보니까 친문도 말을 잘 안 듣거든.
그렇죠, 그렇죠.
친문이 지금 숨죽이면서 안 움직이거든.
아.
그래서 결정을 내린 거예요.
잡아야겠다.
친문도 버리자. 내가 버릴 수는 없잖아. 왜? Good cop bad cop이니까.
<laughs>
뭐죠? 피는 누가 묻힌다? 이언주가 묻힌다.
이언주가. 그래서 사냥개를 입양한 거다.
사냥개 입양.
이언주가 이재명의 사냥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개 한 마리가 지금 됐다는 말씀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또 하나 조스트라다무스 예측합니다.
또 예언. 네.
이분이 친문 세력들 다 물어뜯을 거예요.
이언주가.
보세요. 딱 들어오자마자 친문 세력들 물어뜯는데 앞장설 겁니다.
아.
왜? 본인은 거기 될 명분이 있거든.
그렇죠, 그렇죠.
삭발했던 여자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친문 물려가라고.
아.
그러니까 이재명이 자, 넌 비례 1번이야. 너 이제 들어와야지.
아.
친문들만 다 죽여줘.
다시 삭발하고 눈썹도 밀고 친문만 날려라. 이게 지금 이언주의 특명이네요.
<laughs> 되게 잘할 것 같지 않아요?
아니 그 일단 인상만 봐도 제가 보기에 이미 눈썹 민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눈썹 밀고, 아, 저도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예.
눈썹 밀 겁니다.
아, 눈썹 밀죠.
예, 눈썹. 제가 이언주 예언했던 게 하나 맞은 게 있거든요.
예, 예.
이준석이랑 둘이 2주 못 간다.
아, 이주 못 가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예, 예. 이이제이. 이준석은 이언주로 잡는다.
이낙연도 이재명으로 잡고 이재명도 이낙연으로 잡고.
이재명으로 잡고. <laughs> 그거 다 이씨네.
<laughs>
그 참, <laughs> 다 이씨야.
지금 여의도 끔찍이들이 4명이나 있어요.
네 명이 다 이.
이언주, 이재명, 이낙연, 이준석.
이낙연, 이준석.
다 이씨죠 어떻게 하필이면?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수진도 있고.
이수진.
<laughs>
<laughs> 이수진까지 들어갔어.
아니 이수진은 좀 미친 것 같아요. 아니
치권 이수진,
취권 이수진도 미쳤고 비례 이수진도 아니 이번에 보면은 <laughs>
비례 이수진, 서대문 갔다가 하루 만에 뛰나가지고 또다시 저기 바빠.
성남에
메뚜기도 그런 메뚜기가 없어. 불난집 메뚜기야. 그냥 좀 이따 가면 되는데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뛰어다녀.
아니 불출마 선언하고 <laughs>
응급실이 계셔서 그런가. 그분이 간호사 출신이거든요. 세브란스 응급실 출신인데
아, 환자를 많이 봐서 <laughs>
급해. 뭐가 급해. 또 뛰어갔어.
진짜 급하네.
현근택 날라갔다니까 그냥 뛰어갔어.
우리 영찬이는 어떻게 해요?
영찬아 빨리 집에 가라니까.
<laughs>
영찬이 거기 있으면 죽어요. 그냥 빨리 나가세요. 나가서 이낙연 대표님 빨리 손을 꼭 잡고 사진 찍으세요.
아직 네이버로 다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영찬이는 큰일 났어요 지금.
<laughs> 야, 그래서 일단 이언주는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재명에는 개딸도 있고 개도 있다. 그 개가 사냥개가 이언주다라고 하는 걸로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 그러면은 이제 원래 이준석에 대한 얘기, 이언주의 원픽이 이준석이었습니다. 원래는.
예.
근데 이준석이 어제 이제 속보로 나왔던 게 양향자랑 함께한다라고 일단 발표는 했어요.
양향자 1번, 이준석 2번.
<laughs>
그래서 이언주가 뛰쳐나온 거예요. 왜? 3번은 안 되거든.
아, 3번 안 되겠네.
3번은 안 되게 생겼으니까 이재명이 1번 준다니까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재명의 개가 되기로 결정한 거는 양향자 때문이네요.
양향자가 1번을 깨쳤잖아요. 그리고 양향자도 배신자야. 왜? 당명 포기 안 한다 그랬잖아. 근데 왜 포기했어?
그러네. 그럼 당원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명은 포기하고 슬로건으로 바꾼 건 그거는 말이 틀린 거 아니에요. 당명을 지켰어야지.
그러니까요.
그럼요. 안 된다니까요. 그렇게.
그러니까 딱 이준석이랑 어울리는 사람 같은 수준을 양향자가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양향자 원래 반도체 전문가라 그냥 그 지금의 정부 여당에서 본인 잘하는 거 했으면 정말 칭송받고 후대의 양향자를 기억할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인수위 때부터 우리가 반도체에 많이 집중을 했고 이번에 사우디 그다음에 네덜란드요. 왜 갔습니까? 다 반도체 우리 이슈들이에요. 일본하고 다 우호적으로 지내는 것도 다 반도체 이슈예요.
그렇죠.
그 여러분들 잘 모르죠. 일본 후쿠시마인데 왜 친하게 지내려고 그러지? 안보도 있지만 반도체 안보도 있어요.
일본의 반도체는 전 세계 1위입니다.
아니, 재료가 그래서 와야 되는 게 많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화이트리스트 그것도 그렇게 들어가고 싶었던 거고.
지금 이대로 가잖아요. 미국이 TSMC 대만하고 손잡아 버리면 우리나라 반도체 죽어요.
그렇죠. 예.
지금 대통령이요 울면서 하는 거예요 이거. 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진짜 인수위 와보시면 알아요. 얼마나 반도체가 대한민국 경제의 중심에 있고 이거 날라가면 우리 전부 후대에 얼굴 못 듭니다.
그럼요. 예.
우리가요 우리 다음 세대에 얼굴 못 들어요. 파산된 국가를 물려줘야 되는데.
그럼요. 예. 이런 맥락 속에서 양향자라고 하는 사람이 윤석열 정부에서 역할을 할 수 있었는데, 야, 근데 이거 갈비 먹겠다고 지금 이준석 신당에 가서 <laughs> 참 이렇게 감이 없어가지고.
역할을 해야 돼. 역할을 해야 돼. 아유 정말 갈비나 뜯어먹고 앉아있으니 씨. 아유.
아니 그러면은 양향자랑 이준석이 함께하기로 했으면 이준석의 그녀 한 명이 더 있지 않습니까? 허은아. 허은아는 어떻게 돼요?
허은아는 지금 집에서 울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laughs>
허은아가 봐봐요. 1번 놓고 양향자, 허은아, 이언주가 세 명이서 동상이몽이었어.
예.
1번 놓고.
어어어.
어차피 2번은 이준석이고 그 밑으로는 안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안 되죠, 안 되죠.
그 요거 놓고 갑자기 그래도 결국 한 명만 해야 되잖아요.
어. 그렇죠. 어.
그래서 이준석이 양향자 손을 잡아버려요.
어. 아, 허은아는 집에서 울고 있고.
그러니까 허은아는 갈 데도 없잖아 지금.
어. 그래, 민주당 갈 수도 없고.
민주당은 지금 이언주를 받아버렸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허은아는 그냥 이대로 그냥 이렇게 수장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해요? 어. 다시 어.
수장되는 거예요.
<laughs>
수장.
참, 진짜 그래서 그나마 국민의힘이 있었으면 그래도 좀 미래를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감 떨어져 가지고 예, 브랜딩 마케팅 뭐 하고
허은아도 경력은 좋아요. 그런 마케팅 경력이 얼마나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이준석이 그 때가 안 묻었으면 역할할 사람들이거든.
그렇죠.
특히나 여자 전문가로서 영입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정치색만 그렇지고 안 가고 본인의 방향성만 계속적으로 보여줬으면, 본인이 잘하는 것만 계속 보여줬으면 이 사단은 안 났죠.
아, 그렇죠. 브랜딩 뭐 이런 거. 그렇죠.
아까운 인재들이에요.
그러니까 양향자도 좀 아깝고 그렇죠.
이준석에게 가스라이팅 당한 거야.
어. 아.
1번 줄게, 1번 줄게, 1번 줄게 하다가 이 사람만 선택하고 또 바보 된 거야.
어.
그리고 또 나는 양향자도 오래 못 간다고 봐요.
아, 이것도 조스트라다무스 지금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양향자 오래 못 간다. 조스트라다무스의 조타벅스 예언.
어. <laughs>
좋다 조타벅스 예언 알려드릴까요?
네, 어떤 예언입니까?
준연동형이 깨지면서 여야 합의로 병립형으로 회귀하잖아요.
어. 아, 바로 갈라섭니까?
<laughs> 갈라섭니다.
<laughs>
왜? 거의 표 안 가. 거의 비례될 수가 없어.
없죠, 없죠. 어.
거의가 비례를 받아가지고 국회의원 될 경우가 생길 수가 없어.
아.
근데 굳이 간판까지 바꿔가면서 이준석하고 한다?
전혀 이유가 없죠.
없죠. 여러분 양향자 이준석 결별 곧 나온다.
그러면은 이언주랑 결별이 됐고 허은아는 이제 사장이 됐고 아, 수장.
수장. 물 밑으로 가라앉았다.
물 밑으로 가는 걸로.
수장.
예, 수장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양향자 또한 마찬가지로 병립형으로 바뀌는 순간 두 사람은 결별하게 될 것이다.
결별한다. 왜? 이준석을 따라갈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은 마지막
차라리 양향자는 그럴 것 같으면 이낙연 신당 가는 게 맞아요.
그
이낙연 신당은 지역구에서 표가 나와.
그렇죠.
광주라든지 수도권에서 표가 나와.
호남이 있으니까. 예.
그러면 이 표 때문에 지역구에서 승부를 볼 수 있는 당이 유일하게 제3당이 이낙연 신당밖에 없어.
그러면 방금 제 질문 드리고 싶었던 게 그런 지역구 기반을 갖고 있는 이낙연 신당 입장에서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준석은 안 받아요.
그러니까 그 질문인데 이준석에 대해서 지금 김종민 같은 경우도 계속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 미래연 새미래 뭐 통합을 논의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지금 이제 이낙연 신당과 이준석 두 사람이 같이 갈 가능성은 얼마라고 보시는 거예요?
저는 이준석은요 쓰고 버리는 카드다. 이렇게 봐요. 뭐냐? 처음에 장사가 잘 되려면 붐업이 막 돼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붐업이 될 때는 막 니도 내도 와서 막 예? 양향자 출판 기념에 섞일 수 없는 이들이 앉아가지고 웃고 있잖아요.
그렇죠. 막 공기인형 춤춰야 되고.
금태섭, <laughs> 이낙연, 양향자, 이준석 다 손잡고 해 이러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마지막 사진이라니까. 마지막 영정 사진이라니까. 두 번 다시는 그 얼굴 볼 일이 없어요.
<laughs> 영정 사진.
아니 진짜 추억의 사진이 될 거라고요.
그렇죠. 아, 이때가 있었지.
다시는 그런 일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붐업을 하고 나면 이준석은 이낙연이 받지 않습니다. 왜? 이준석이 갖고 있는 그 장점, 스탠스, 그게 네거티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거티브는 아니든 바뀌든 네거티브거든요. 이낙연 신당이 받는다고 해서 이준석이가 이낙연을 안 물어뜯을 것 같아요?
당연히 물어뜯죠. 갈비 뜯듯이.
예.
응.
그래가지고 만약에 자기 비례하고 이런 거 자기 사람들 안 챙겨주고
바로 그냥 또
그 뭐 천하인인가 그거 안 챙겨주고 이러면 어떡하겠어요? 또 그 이재명이를 죽인 사람은 이낙연이다부터 시작해서 녹취 까고 오만 댓글에 페북에 그냥 이낙연을 그냥 발라놓겠죠.
녹취록 까고 또 뭐. <laughs> 그렇죠.
네거티브 전문가니까.
아.
그러면 결국 이낙연 대표도 보는 거예요. 얘 기질을.
아.
막 붐업 해놓고 안 받아.
아.
아니, 받으면 죽어. 다 죽는 거야. 3당이 죽는 거야.
그러면은 갈비집 차렸을 때 처음에는 홍보가 필요하고 공기인형 같은 거에 춤추고 있어야 되니까.
홍보 필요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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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야 되는 거예요.
<laughs> 우리 준석이는 춤추다가 결국에는 바람 빼지고 끝난다.
춤추다가 바람 빼지는 거죠. 그거 돌려줘야 되는 거죠.
아, 돌려줘야죠.
왜?
폐기 처분해야지.
아니 여러분 가게가 장사를 하는데 1년이고 2년이고 이걸 캐놓는 데가 없잖아요.
<laughs>
<laughs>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자, 오늘 신장개업. 자, 이거 할 수가 없잖아요.
아, 이렇게 또 받아주십니까?
그거는 이준석이 하고 하루만 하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마이크 하루 들고 가야지.
그럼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아, 이들이 함께 할 것 같잖아요.
아.
아니에요. 다 각자 생각들 갖고 움직이는 거예요.
야, 이언주도 그렇고 양향자도 그렇고 허은아도 그렇고 우리 허은아 씨는 집에서 지금 울고 계실 거라고. 그리고 이낙연은 그냥 그러니까요.
허은아는 기사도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수장됐다니까. <laughs> 물 밑으로 깔아앉아 버렸다니까. 거기 있는 보좌진들도 이미 다 승계돼가지고 아, 내 용산 선거 때 내 수행이 거기 있거든.
떠났습니까? 아, 그랬었어요?
허은아 의원실에 있거든. 다 인수인계 돼가지고 다 안녕.
뿔뿔이 흩어지고.
예. 허은아는 괜히 사퇴해가지고 의원직 배지만 날라갔어. 바보 되고.